아, 안녕하세요. 어, 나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laughs> 들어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 반갑습니다. 어, 저는 오늘 그 ICT Family Test Automation 이야기, 어, 테스트 어디께, 어디까지 해봤니? 라는 주제를 가지고 어, 발표를 할 예정입니다. 아, 저는 이제 에스케이텔레콤 어, 앱 서비스 솔루션 팀에서 이제 근무를 하고 있는데요. 저 에스케이텔레콤은 어, 품질에 대한 자부심이 좀 나름대로 남다르게 좀 가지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해외 어디를 여행을 하시더라도 파이브지든 엘티이든 통신 서비스를 써, 써보셨을 때 국내처럼 뭐 지하철이든 버스든 아니면 시골 구석구석이든 이렇게 통신이 품질이 좋은 품질로 어, 경험을 할 수 있는 거, 경험을 하기 어렵다라는 것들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사실은 저희가 자부심은 그렇게 가지고 있지만 그 자부심은 사실 그냥 만들어진 건 아니고요. 저희가 굉장히 수많은 테스트들을 진행을 했고 어, 거기에는 품질 테스트뿐만 아니라 품질 enhancement 하는 그런 활동들이 어, 많이 있었습니다. 어, 오늘은 고객에게 제공하는 품질을 높이, 높이기 위해서 노력하, 노력했던 것들과 그리고 그것들에 대한 자동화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저는 호용환이라고 하고요. 그 에스케이티 앱서비스 솔루션 팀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 현재는 어, Watchman 플랫, Watchman, Watchman Plus라는 test automation 플랫폼 개발자로서 지금 일을 하고 있고요. 그 전에는 씨디엔이나 근데 오브이피, 그러니까 online video platform이나 이런 솔루션 알앤디 그리고 개발 그리고 피엠하는 그런 업무들을 어, 진행을 했었습니다. 어, 저희 팀 같은 경우는요. 어, 앱 서비스의 그 품질 향상을 위해서 뭔가 어떤 활동들을 하는 그런 팀인데요. 어, 에스케이티에서 왜 그런 활동을 하는지 하고 약간 생소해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이유는 사실 예전에 한참 전에는 이동통신을 사용하는 사용자들이 주로 이동통신 서비스를 선택했던 이유는 좋은 통화 품질을 그리고 이동하면서 전화를 하기 위해서 했었던 거라고 한다면 어, 뭐 굉장히 좀 오래됐죠. 어, 언젠가부터는 어, 에스케이텔레콤을 선택하는 이유는 조, 어, 앱 서비스, 앱 서비스를 안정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그런 앱 서비스, 어, 저희, 저희 통신사들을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 통신사 관점에서 저희 고객들이 어, 이 앱 서비스를 얼마나 어, 원활하게 그 좋은 경험을 가지고 어, 쓸 수 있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업무를 수행하는 부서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이야기, 이야기는요, 어, 제 이야기부터 좀 시작하면서 인트로를 좀 진행하려고 하고요. 그러면서 제가 겪어왔던 뭐 TDD, 어, BDD 관련된, 관련된 이야기들이나 그에 연계돼서 Test Automation 관련된 얘기 좀 짧게 하고요. 저희가 지금 계속 어, 서비스를 제공하고 진행하고 있는 Watchman Plus에 대해서 또 간단하게 이야기하고, 그리고 그런 거, Watchman Plus를 활용해서 어떤 것들을 좀 자동화하고 어, 테스트했는지에 대한 use case에 대해서도 좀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한 이십 년 정도 이제 엔지니어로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어, 처음에는 이제 개발자부터 어, 진행을 했었고, 알앤디도 조금 진행을 했고, 어, PM 역할들도 좀 많이 진행을 했습니다. 최근에는 QA, QE 쪽 관련된 업무에 대해서 좀 고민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 주로 했던 영역은 어, TCP 쪽의 알앤디나 아니면 Content Delivery Network, 온라인 비디오 플랫폼, 스트리밍 쪽 관련된 일들을 했고요. 최근에는 어, Test Automation Platform 개발을 좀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앱 서비스 quality enhancement 하는 것들과 관련된 그런 역할들을 엔지니어로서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 Test Automation 그리고 TDD, BDD 관련된 얘기를 좀 짧게 하고, 그리고 Watchman Plus하고 그 use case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야기의 시작은 티디디부터 좀 시작을 할 건데요. 사실 티디디라고 이야기하시면 아, 너무 이거 오래된 얘기 아닌가? 너무 식상하지 않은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아, 제가 먼저 이거 좀 여정을 시작하기 전에 좀 한번 좀 여쭤볼게요. 혹시 여기 지금 청중들 분들께서 어떤 분들이신지 좀 저 좀, 좀 파악을 좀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요. 혹시 현재 여기 오신 분들 중에서 개발자분들 계시면 살짝 손 들어봐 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한 네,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정도 되네요. 그럼 혹시 PM 역할을 수행하고 계신 분들 계신가요? 네, 피엠은 좀 소수시군요. 그러면 QA 쪽 관련된 역할을 하시는 분들도 예, 한 삼분의 일, 사분의 일 정도 되고요. 어, 그러면 알앤디 쪽에서도 오셨나요? 알앤디 쪽에서는 별로 관심 없어 하실 수 있는데. 네, 아, 알앤디 어, 관심이 있으셨군요. 네. <laughs> 여하튼 엔지니어들, 엔지니어들을 주로 대상으로 한다고 생각을 하고 그 정도 수준에 맞춰서 좀 이야기를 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티디디는 제가 이제 개발자로서 이제 접했던 개발 방법론인데요. 어, 개발을 하거나 아니면 그걸 상용에 적용하면은 사실 수많은 버그들이 그리고 이슈들이 저를 좀 괴롭혔었습니다. 그러던 차에 어, TDD 방법론에 대해서 좀 알게 됐고요. TDD 방법론은 한 이천삼 년도 정도부터 이야기가 됐는데 제가 이런 것들을 좀 활용한 거는 한 이천칠 년, 팔 년 그때부터 이런 것들을 좀씩 활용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하다 보니까 이 TDD 방법 전에는 사실은 뭔가를 개발하고 그 기능이나 function에 대해서 테스트를 하는 그런 순서로 이제 테스트를 하다 보니까 어, 개발 결과가 나왔을 때 시간이 없으면 테스트는 빼먹고, 그러면 버그 나고, 그러면 에러 나고, 그러면 장애 나고, 뭐 이런 형태로 진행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확실히 티디디를 적용을 하게 되니까 어, 티디디는 좀 이제 어, 간단히 말씀드리면 먼저 테스트 코드부터 작성을 하고 테스트 코드에 적합한 코드를 어, 개발하는 그런 형태를 하게, 하게 됩니다. 그래서 테스트를 만족할 때까지 계속 refactoring하는 형태의 개발을 어, 진행하는 것들을 이제 TDD 방법론이라고 하는데요. 어, 이렇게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어, 서비스 품질 측면에서 좀 장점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티디디가 보통 이야기를 하는 장점들은 어, 어, Better Quality Software라고 해가지고 사실은 티디디가 가장 처음에 얘기를 하는 그 주장하는 것들이 이제 소프트웨어 품질을 높이겠다라는 것들인데요. 사실 이 소프트웨어 티디디를 가만히 보면은 어, 단위 테스트입니다. Unit test, 그러니까 그 코드를 굉장히 좀 잘게 쪼개고 그 잘게 쪼갠 것들을 유닛별로 테스트를 해서 빠져나갈 수 없는 테스트 coverage를 만드는 게 티디디 방, 티디디의 보통 방법론이거든요. 그렇게 하면 당연히 quality는 좀 좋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그렇게 되다 보면 유닛을 좀 잘게 쪼개다 보니까 어, maintain하기가 좀 더 쉬워집니다. 그리고 또 maintain의 강점이 좀 생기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좀 더 DevOps 환경에 좀 더 유리한 그런 상황들이 좀 발생을 하게 되고요. 또 개발자들 같은 경우는 약간 자신감이 생기죠. 어차피 난 테스트를 해봤다 라는 핑계거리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자신감이 좀 더 생기게 되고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장점으로 얘기하는 게 faster to develop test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거는 결국 이제 프로젝트를 빠르게 테스트하고 빠르게 어, 런칭한다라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약간 좀 의심을 하시는 사람들도 있어요. 아니, 부가적으로 또 테, 테스트 코드를 작성을 하는데 이게 정말 빨라질 것이냐. 그런데 이게 사이 어, 서비스의 규모나 product의 규모에 따라 좀 달라지긴 하겠지만은 어느 정도 commercialize 하는 어, product 정도 수준이라 그러면 어, 굉장히 여러 단계의 그 테스트 단계들이 거칠 것이고 그런 것들을 조기에 잡아주는 것이 훨씬 더 런칭하고 productizing 하는 데에 더 빠른 어, 결과가 나오는 것들을 제 경험으로서 알 수 있었, 있었습니다. 근데 그런 장점들만 있는 건 아니고요. 사실은 여기 나오는 그림처럼 우리는 굉장히 바쁘죠. 굉장히 바쁘다 보니까 어, 뭐 누가 좋다고 하더라도 지금 그거 할 시간이 어디 있습니까? 지금 내일 모레 런칭해야 되는데. 그래서 사실은 initial cost가 가장 큰 이걸 도입하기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어, 사실 제가 좀 해보니까요, initial cost에 가장 어려움이 있었던 건 어, 습관을 조금 만들어주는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 테스트, 테스트 코드를 만들고 어, 티디디를 하는 것 자체는 사실 그렇게 burden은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정형화된 테스트들을 만들기 때문에 어, 좀 더 뭐랄까요, 확신에 찬 그런 프로그래밍이 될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프로젝트에 좀 더 어, 빠르게 진행이 되는데 처음에 도입하는데 좀 initial cost가 좀 발생을 하고요. 어, 근데 그거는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 거다. 그리고 또 하나는 어, 테, 어, technical debt라 가지고 부살, 기술 부채가 좀 어, 발생을 하는데요. 아무래도 이게 숙제 같고 어, 그렇게 처음에 도입하기 전에 그런 좀 느낌이 듭니다. 근데 티디디가 어느 정도 좀 어, 익숙해지면은 오히려 기술 부채가 좀 더 줄어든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뭔가 해야 될 것 같은 것들을 나중에 안 하는 게 아니라 미리 어, 테스트 코드부터 먼저 작성을 했기 때문에 뭐 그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좀 어렵다라고 얘기하는 것들 중에 하나는 unit test가 너무 많아지는 거 아니냐. 모듈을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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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줄이다 보면은 unit test가 너무 많아지고 힘들어진다라는 그런 단점이나 우려사항들이 있는데요. 어, 맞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렇게 투자를 하는 만큼 quality는 좋아지는 거기 때문에 언젠가 투자가 돼야 될 그 resource를 어느 시점에 투입했느냐의 관점으로 바라본다면 사실 resource와 그 안정성의 관계에 어, 어떤 게 더 이점이 있는지 따져보면은 사실은 먼저 테스트를 하는 게 더 전체적인 프로젝트 관점에서는 이점이 있더라라는 게 제가 이제 피엠 역할을 하면서 얻었던 그런 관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하나 더 좀 나가서 좀 이야기를 할 게, 어, 단점으로 얘기할 수 있는 게, 어, 커뮤니케이션 비용이 좀 많이 듭니다. 사실 개발자들끼리 커뮤니케이션 하는 비용은 거의 발생하지 않아요. 코드들 보고 그리고 테스트 코드를 돌리기 때문에 개발자들끼리는 괜찮은데 사실은 개발자만 가지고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건 아니잖아요. 어, 큐에이라든지 아니면 기획자라든지 아니면 커, customer들하고 직접 뭐 대화를 한다라든지 뭐 다양한 방면으로 하는데 어, 이 티디디만 가지고는 그런 커뮤니케이션 하는데 굉장히 한계가 큽니다. 그래서 이거는 극복하지 못하겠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나중에 그리고 자연스럽게 만들었던 그런 개발 방법론들이 비디디라는 겁니다. 비디디는 이제 티디디로부터 이제 파생된 건데 unit test는 티디디한테 맡기지만 좀 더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도록 시나리오 base, 그러니까 스토리에, 스토리에 기반한 어떤 behavior 기반, 비, 그러니까 behavior, 행동 기반의 어떤 테스트 코드를 작성하는 것들을 이제 비디디라고 하는데요. 비디디는 예를 들어서 주어진 환경이 어떻고 거기에서 어떤 행위가 일어나고 기대 결과값이 어떻게 난다라는 이런 형태로 작성을 하게 되고 이거를 테스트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은 거의 이제 자연어, 이제 스토리 레벨로 되기 때문에 어떤 기획자나 큐에이나 이런 분들과 같이 커뮤니케이션 하는데 좀 더 원활한, 원활하게 할 수 있게 되는 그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근데 요걸 한다고 어, TDD 쪽에 unit test를 안 하는 건 아니죠. 둘 다 병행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사실은 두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테스트 양이 너무 많이 늘어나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것들에 대해서 적절하게 커뮤니케이션할 그런 공간들이 좀 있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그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런 것들에 적용하기 위해서 어, 논의되고 만들어지고 있는 것들이 어, Test Automation Platform입니다. 결국 Test Automation Platform이라는 거는 automated 된 어떤 테스트 framework를 가지고 자동으로 이렇게 테스트를 하는 거고요. 이 자동으로 테스트하는 거하고 더불어서 자, 테스트의 결과를 같이 공유할 수 있고, 그리고 무엇을 테스트할 수, 테스트할지 어떤 어, 테스트 스크립트를 managing할 수 있는 이런 플랫폼, 이런 것들을 관리할 수 있는 것들을 어, Test Automation Platform이라고 하는데요. 거기에 덧붙여서 이제 디버깅 로그들도 수집할 수가 있고, 그리고 씨아이씨디하고 integration 해가지고 어, 그 계속 데보, DevOps에 좀 활용될 수 있는 그런 영역으로 어, 되어 있는 것이 어, Test Automation입니다. 어, Test Automation이 많은 분들이 automated test하고 약간 좀 헷갈려 하시는 것들이 있는데요. 보통 automation test는 자동화 테스트 그 자체를 말을 하고요. 뭐 예를 들어서 Appium이라든지 Selenium이라든지 이런 거 갖고 자동화 테스트하는 것들을 automated test라고 하고, 어, Test Automation 쪽은 그것들을 가지고 그것들의 결과물, 그리고 로그, 아니면 어, 그것들에 대한 분석, 그리고 스, 뭐 스크립트 분석, 이런 것들을 하는 것들을 어, Test Automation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런 Test Automation이 굉장히 저희는 필요했고, 어, 그런 필요한 것들을 그 니즈에 맞춰서 저희는 Watchman Plus라는 것들, 플랫폼, Watchman Plus라는 플랫폼을 개발했습니다. 어, Watchman 플랫, 아, Watchman Plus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드리면요. 저희가 자체 개발해갖고 계속 이제 발전시키고 있는 Test Automation 플랫폼입니다. 뭐 아직 뭐 계속 좀 더 발전시켜야 되는 부분이 있지만 지금 삼 년째 개발하면서 서비스하고 있고요. 어, 사용자들은 좀 계속해서 좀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재작년부터 개발 시작했었거든요. 어, Watchman 플랫, Watchman Plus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소개를 드리면, 어, 일단 Test Automation 쪽 관련돼 가지고 네 가지 항목들을 제공을 합니다. 하나는 어, 앱 시나리오 테스트, 그러니까 모바일 앱이겠죠. 그 다음에 웹, 웹 시나리오 테스트, 그리고 에이피아이 자동화 테스트, 유알엘 테스트에 대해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테스트한 것들을 가지고 저희 디비에 쌓고 그의 결과를 이제 Grafana하고 연동을 해가지고 어 이제 자연스럽게 원하시는 포맷으로 Grafana로 좀 분석을 할 수 있게 제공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이제 Cloud Agent라는 것들을 제공을 하는데, 어 사실 이런 test automa, automa, automated한 그런 환경을 구축하기 위해서는 뭐 여러 가지 서버라든지 어 에이전트 같은 것들에 대한 어 구축이 좀 필요한데 그게 좀 약간 좀 지난합니다. 근데 그런 것들을 한 번에 할 수 있도록 저희가 클라우드에 뭔가를 좀 올려놓고 앱 형태로 바로 서비, 어, 자동화 테스트를 할 수 있는 것들을 좀 제공을 하고 있고요. 어, 특히나 저희가 이제 이동통신 사업자다 보니까 저희는 이제 이동하면서 테스트하는 것들이 비, 중요하거든요. 단말 하나만 가지고 뭐 이렇게 뭐 차를 타거나 뭐 왔다 갔다 하면서 테스트를 하거나 뭐 그런 것들이 중요해서 그런 것들을 제공할 수 있는 저희의 이제 특화 솔루션으로 어, Cloud Agent라는 것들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저희가 이동통신 사업자다 보니까 어, device에 대한 정보들이나 아니면 네트워크 정보들이나 이런 것들을 좀 더 접근할 수 있는 그 날리지들이 좀 있어가지고 그런 데이터들을 어, 플랫폼에서 같이 앱 서비스하고 연동해서 제공을 해주고 있고요. 어, 그리고 어, 요즘에 앱들은 사실은 네트워크 안 쓰는 앱들도 있지만 많이 드물죠. 그래서 어느 정도 규모가 되는 앱들은 다 네트워크가 연계됐다고 보면 되는데 어, 저희는 네트워크 시뮬레이터도 같이 좀 제공을 해가지고 네트워크 상황이 좀 안 좋거나 할 때 그게 앱 서비스의 어떤 quality, 어떤 형태로 어, 나타나는지 그런 것들을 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Watchman Plus 구조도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 Watchman Plus라는 저희 어, 사이트 플랫폼이 있고요. 여기에 보면 그래서 스크립트를 만들고 관리를 하고 거기 test automation을 명령을 내리고 거기 웹 포탈, 모바일 포탈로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거에 대한 결과에 대한 모니터링 레포트, 그리고 분석할 수 있는 거, 그리고 Open 에이아이 형태로, 에, Open 에이피아이 형태로 어, 이것들을 열어서 다른 시스템들과 연동할 수 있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씀, flow에 대해 말씀드리면 저희가 어떤 모바일 시나리오나 웹 시나리오 관련된 것들 명령을 내리면 어, 피씨 브라우저에서 받아서 웹 시나리오는 바로 실행을 하고요. 아니면 그 모바일 시나리오 같은 경우는 제가 Appium이라는 오픈소스를 활용을 하고 있어요. Appium 서버가 받아서 거기에 유에스비로 연결되어 있는 단말에서 그거를 자동으로 실행시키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좀 전에 말씀드렸던 Cloud Agent라는 것들을 사용을 하게 되면 중간에 이 에이전트 피씨 같은 것들 없이 그냥 모바일 단말만 가지고 저희가 내리는 명령을 자동화 테스트로 계속해서 진행을 할 수 있고 그 진행한 결과를 저희한테 데이터를 쌓고 그걸 가지고 분석하는 그런 형태로 어, 동작을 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이씨티 Family에서 여러 군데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몇 가지 시스템, 저희 내부 시스템들하고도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주요 기능에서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면 모바일 시나리오는 어, 스마, 스마트폰에서 모바일 애플리케이션을 실행을 해가지고 사람이 사용하는 것처럼 뭔가 트, 터치를 하고 뭔가 입력을 하고 그리고 어떻게 결과가 나오는지 확인하고 그런 것들을 좀 지원을 제공을 하고요. 에이피아이는 어, REST한 에이피아이죠. get, post, put 같은 것들 명령 자동으로 날려갖고 그거에 대한 품질을 체크하는 그런 형태로 제공을 합니다. 웹 시나리오는 에, 모바일 시나리오하고 좀 비슷한데요. 웹, 그 웹에서 이제 크롬에서 특정 어, 방식, 어, 행동하는 방식들을 저희가 시나리오를 만들고 특정 사이트에 들어가서 뭐 품질 체크하고 뭐 액션을 해보고 하는 그런 형태로 웹 시나리오를 제공을 하고 있고요. 유알엘은 이것도 약간 비슷한데 좀 다른데 구글 크롬 웹브라우저에서 특정 유알엘로 접속을 해가지고 그 특정 유알엘 접속했을 때 속도라든지 그리고 그 유알엘 가지고 있는 component에 대한 어떤 load 시간이나 아니면 파일별 load 시간들을 HAR 파일 형태로 구글에 제공하는 HAR 파일 형태로 이제 보여주는 어, 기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런 것들 기능들에 대해서 이제 대시보드 형태로 모니터링 할 수 있게 해주고, 그거에 실패가 난 것들 그리고 성공이 난 것들에 상세한 페이지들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뭐 실패가 되게 되면은 그거에 대한 동영상을, 그 시점에 대한 동영상들을 제공을 해주고 있고, 그리고 실패가 났을 때는 이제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는, 아이오에스는 지금 좀 아직까지 안 되고 있는데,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는 logcat 정보 같은 어, debug log를 그 시점에 로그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 제공을 해서 어, 개발자가 어, 기획자나 어, 어떤 큐에이 쪽하고 자연스럽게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그런 형태로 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것들을 어, 품질 분석하기 위해서 이제 Grafana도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 그 특정 품질에 대해서 어떤 단시간에 볼 수 있는 품질이 아니라 장시간으로 계속 어, 반복 테스트를 하, 하다 보면 거기에서 이제 메모리 사용이라든지 씨피유 사용이라든지 아니면 네트워크 사용이라든지 아니면 시간대에 따라서 반응 속도 같은 것들이 달라질 수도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 품질 모니터링하는 형태로도 어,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시나리오, 그러니까 시나리오하고 device들을 각 프로젝트나 아니면 앱 서비스별로 관리할 수 있도록 이런 것들을 좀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거를 이제 알람하고 연동을 해서 엠엠에스, 이메일, 뭐 텔레그램 등등 이용을 해가지고 알람으로 이슈가 있는 것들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빠르게 이제 Watchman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어, 저희가 현재는 Watchman 이렇게 개발하고 저희가 활용을 하고 있는데요. 보시면 현재까지 test automation 기술들은 사실 사람으로 따지면 눈하고 손하고 이렇게 있는 거예요. 어, 손으로 터치하고 클릭하고 뭐 텍스트 입력하고 한 다음에 눈으로 이게 잘 적용됐는지 화면이 변했는지 그거가 어떻게 됐는지 얼마나 걸렸는지 이거를 측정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올해 하반기부터는 저희가 여기다 귀를 좀 달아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앱에서 나오는 소리를 들어가지고 지금 현재는 에스티티로 이게 변형을 해서 그 특정 어, 우리가 기대했던 그 소리들이 나오는지 그런 것들을 보고 있고, 내년에는 어, 파형 분석 같은 것들도 같이 좀 진행할 예정이고요. 거기에 추가적으로 내년에는 이제 엘엘엠 요새 핫하죠. 예, 그 뭐 OpenAI, 챗지피티나 뭐 이런 쪽하고 좀 연구해갖고 연동해가지고 그런 쪽도 좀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런 그런 Watchman Plus 가지고 활용한 use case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요. 먼저 가장 많이 사용하는 use case는 앱 쪽입니다. 어, 저희 서, 저희 그 사용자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앱들에 대한 각종 테스트나 모니터링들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우리 저희 가입자들이 물론 유명한 해외 앱들도 많이 사용하지만 ICT Family 앱들을 되게 많이 사용을 하십니다. 저희 뭐 요금제하고도 연관되어 있는 것들도 있고, 그래서 어, 저희가 보면은 어, telecom 앱들 그리고 ICT Family 앱들에 대해서 우선 많이 좀 테스트들을 좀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어떤 에스케이티 텔레콤이나 브로드밴드의 에이닷 어, 이번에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뭐 이프렌드, 미더스, 뭐 비티비 모바일 등등의 저희가 서비스 제공하는 그런 앱들에 대해서 Test Automation 진행하고 있고요. 거기에 이제 일부는 이프렌드 같은 앱 같은 경우는 큐에이에서도 큐에이 자동화하는데도 이것들을 좀 활용을 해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이슈가 있을 때 이벤트 품질에 대한 모니터링도 좀 목적으로 좀 사용이 되고 있고요. 뭐 티멤버십, 티월드 등 뭐 이런 것들 보면은 특정 시간대에 좀 음, load가 좀 많아지는 것들이거든요. 그런 때 모니터링 하는 데도 좀 사용을 하고 있고, 그리고 에스케이, 에스케이 아이씨티 Family 앱 서비스 품질 모니터링 하는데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씨티 Family 앱 서비스들은 저희가 자체적으로 계속 돌리면서 거의 대부분의 앱들을, 많은 앱들을 모니터링을 좀 하고 있고요. 그리고 뭐 웨이브나 플로우, 그리고 에스케이 쉴더스 같은 경우는 뭐 Watchman Plus 좀 이용해서 직접적으로 또 이거를 테스트에 활용하시거나 큐에이에 활용하시거나 모니터링에 활용을 해서 직접적으로 아이씨티 Family에서는 이거를 좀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저희가 이제 인프라 안전 운용에 대해서도 어, 이것들을 저희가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이제 파이브지 엘티이 서비스를 하다 보면은 그 서비스를 증설하거나 아니면 패키지를 업데이트를 하거나 하는, 하는, 있을, 하는 행동들을 할 텐데, 어, 저희가 그것들을 하기 전에 사전에 어, 우리 고객들이 많이 사용하는 앱들, 그런 패턴들에 대해서 미리 테스트를 자동화를 계속 돌립니다. 돌리고 또 패키지 업데이트 한 다음에 실제 또 계속 또 돌리는 거죠. 그러면 실제 이게 단순히 속도뿐만이 아니라 어, 사용자 그 체험, 체감적인 품질 측면에서 어떤 변화가 있고 아니면 혹시나 이슈가 있으면 사전에 그것들을 막아야 되니까요. 그런 측면으로 좀 활용을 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아이엠에스 쪽 관련된 패키지의 업데이트에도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엠에스는 전화거든요. 전화가 잘 되고 잘 안 되고 이런 것 쪽에 활용을 하고 있는데, 아, 좀 아까 얘기했던 저희가 귀를 만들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귀를 만들면서 예전에는 그걸 일일이 사람이 다 들어봐야지 이렇게 테스트가 가능한데, 어, 자동 테스트하면서 에스티티나 파형 분석이나 이런 쪽으로 해서 자동화 테스트를 어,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동점 관련돼서 저희가 인구 밀집 지역이나 주요 이동점에 대해서 이동하면서 테스트도 좀 진행하고 있고요. 뭐 최근에는 유에이엠 핫하죠. 그 유에이엠에 올려가지고 아까 클라우드 에이전트하고 연계해가지고 단말 올려가지고 유에이엠에서 단순히 통신이 잘 되는 것뿐만 아니라 저희 우리 사용자들이 어떤 특정 앱들을 사용할 때 얼마나 좋은 quality를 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명절이나 이런 때에 이벤트에서도 저희 이제 앱 품질 모니터링 하는데 어, 요 Watchman Plus를 이용을 해가지고 명절 이벤트 그리고 주요 앱들, 뭐 유튜브나 이런 앱들, 그런 앱들에 대해서도 항시 모니터링을 저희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밍 쪽 관련돼서 저희가 테스트를 하고 있고요. 단말을 지금 해외에 갖다 놓은 단말들이 있어요. 뭐 어, 헤드스핀이나 그런 그런 데서 단말을 관리해주는 서비스도 있는데 그런 쪽하고 연동을 해가지고 해외에 있는 그 단말들에 대해서 저희 로밍과 관련돼서도 어, 저희 가입자들이 어떤 앱 서비스 품질에 어떤 영향을 갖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지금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시간을 좀 많이 써가지고 뒤에는 좀, 좀 빠르게 빠르게 좀 진행을 했는데요. 아, 네. 일단은 제 주어 시간이 거의 다 됐네요. 그런데 일단 어, 실제 동작하고 있는 WatchM Plus는 지금 일 층, 일 층에서 그 그랜드 볼룸에서 지금 전시를 하고 있고요. 어, 스마트워크 세션에서 저희가 전시를 하고 있으니까 거기 오셔서 이렇게 한번 보시고 어떻게 동작하는지 보셔도 이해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어, 저는 생각을 합니다.